보겠습니다. 일 번인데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, 안에 직각이 들어있고 여기 직각이 들어있죠. 삼각형이 세 개가 합동이에요. 우선 삼각형, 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. 그쵸? 얘랑요, 합동이 아니라 닮음입니다. 누구랑요? 에이비에이치랑 닮음입니다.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랑 닮음입니다. 그쵸? 왜냐하면 이 어, 각을 공유하고 있고 여기도 구십 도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각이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에이에이 닮음이 될 수밖에 없고요. 그쵸? 모든 각이 같기 때문에. 또 누구랑 닮음이겠어요? 구십 도고요. 이 각을 공유하고 있는 뭐라고? 에이에이치씨하고도, 그쵸? 에이씨에이치하고도 뭐한다? 닮음입니다. 그러면 닮음일 때 어떤 효과가 나오느냐 한번 보겠습니까? 보겠습니다. 이게 삼, 사, 오고요. 여기서도 어떻게 되냐면 육, 팔, 십입니다. 그쵸? 얘들은 뭐냐면 닮음이에요. 그쵸? 닮음입니다. 어, 곱하기 두 배만 된 닮음인데, 얘들 만약에 여기가 x고요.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x겠죠? 여기가 y가 되겠습니다. 그쵸? 그러면 sin x는 얼마가 되죠? 오분의 삼입니다. 얘도 sin x가 얼마가 되죠? 오분의 삼. 그러니까 또 코사인 x는 얼마가 되죠? 오분의 사가 될 것이고요. 그쵸? 탄젠트 x는 얼마가 돼? 사분의 삼. 그쵸? 그 다음에 sin y는 오분의 사, sin 코사인 x는 이렇게 바뀐다고 했죠? 오분의 삼, 탄젠트 x는 어떻게 된다? 탄젠트, 잠깐만. y 할 차례지. y, y, 탄젠트 y는 삼분의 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쵸? 됐습니까?
네.
결론은 뭐냐? 이 삼각형에서 어, 각이 같으면은 탄젠트 사인 값, 값이 다 같다는 겁니다. 이해되세요? 여기가 x입니다. 그쵸? 여기 한 각이 y예요. 그쵸? 구십 도가 있을 때, 그러니까 이 각이 공유하기 때문에 A랑 큰 삼각형이 닮음이라 그랬죠? 이각, 이각 같기 때문에 이 나머지 한 각이 뭐가 된다고요? x가 될 겁니다. 이게 이해되셨습니까?
네.
어. 이 삼각형에서 보시니까 x, y 여기가 뭐다? 구십 도죠? x 더하기 y가 곧 얼마라는 거죠? 바로 구십 도라는 거잖아요. 그쵸? 음. 그러면 여기도 구십 도니까 A랑 A랑 더하면 뭐다? 구십 도. 그러면 여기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y 이렇게 되겠죠? 됐습니까?
그럼 sin x는요, 여기 x, sin x 볼까요? 여기가 얼마죠? 오입니다. 그럼 큰 삼각형에서 찾으면 되겠죠. 왜? 삼, 사, 오가 나왔으니까 여기에 있는 모든 달, 모든 삼각비는 다 똑같습니다. 그쵸? 여기를 x로 봐서 이것분의 이거를 잡나, L을 x로 잡아서 이것분의 L을 잡나, sin x는 다 똑같다는 원리가 됩니다. 그쵸? 뭘로 보면 된다? 큰 삼각형으로 보고 푸시면 됩니다. sin x는 얼마가 되죠? 그래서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x니까 이것분의 빗면분의 높이 오분의 삼이 되겠죠.
사인 X는
됐습니까?
네.
sin y 볼까요? sin y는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밑변으로 보면은 밑변분의 밑변분의 높이 하니까 얼마가 된다? 오분의 사가 된다. 됐습니까? 둘이 더하면 정답이 나오겠네요. 되죠? 그때 선생님이 이거는 이것 대 이거는 이 변에 다 소수로 나오고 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사실은. 어. 그쵸? 근데 여러 가지 원리가 숨어있긴 맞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리, 뭐, 원리는 뭐냐고요? 바로 닮음이면 어, 삼각비가 다 똑같기 때문에, 비율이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큰 삼각형에서 이 엑스, 와이가 나타내는 곳을 찾은 다음에 거기서 삼각비를 찾는 게 제일 빨리 풀고 쉽게 푸는 방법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했던 거 공식은 알고 있어야 되겠죠? 이거의 제곱은 이것분의 이건데 이걸 직접 구하는 게 아니다. 그 문제가 아니라 어, 이렇게 수직인 문제는 닮음으로서 푸는데 닮음일 때 어떻게 돼? 삼각비는 항상 각이 일정하기 때문에 삼각비도 일정해진다. 똑같아진다. 그걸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. 됐나요? 됐죠?